안녕하십니까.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가정집에서나 업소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청포묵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포묵은 2kg짜리 한 깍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청포묵을 개봉을 해 주셨으면 자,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두껍게 자르게 되면 나중에 양념했을 때 속 안까지 너무 간이 안 배고 자, 겉도는 느낌이 있어서 싱거운 맛이 날 수 있으니까 좀 최대한 얇게 부서지지 않게끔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포묵을 먹기 좋은 사이즈로 다 잘라주셨으면요, 이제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포묵이 물이 잠길 수 있는 양의 물을 2배 정도만 준비해 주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왕소금을 한 수저 정도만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청포묵을 자, 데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맛연사는 업소용 1구짜리 화구를 지금 쓰고 있고요. 자, 청포묵을 삶고 있는데요. 지금 서서히 한 3분 정도 지나다 보면 점점 투명하게 색깔이 변할 거예요. 아직 가운데 색이 변하진 않았는데 흰 부분이 아직 보이죠? 자, 조금만 더 데치고 나서 자, 찬물에다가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잘 삶아진 것 같아요. 자, 불을 꺼주시고 찬물에다가 완전히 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탱글하고 더 맛있어요. 잘 삶은 청포묵은 차갑게 식혀갖고 자, 건져 주신 다음에요. 자, 물기를 완전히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시 맛연사의 요리는 그램수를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신지 아시죠? 자, 물기 잘 빠진 청포묵을 믹싱볼에다가 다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2kg 분량 정도 되면 한 25인분에서 한 30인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양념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소금은 7g 정도만 계량해서 자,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CJ 제품 쇠고기 다시다는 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촌표 몽고 진간장이에요. 87g 정도만 계량해 주시고요. 자, 종이컵으로는 한 2분의 1컵, 반컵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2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늘은 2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전에도 말했지만은 식자재 업체에서 매원 매실액이라는 거를 하나 정도 구매하시면 나중에 맛연사하고 같이 계속 쓰실 거니까요. 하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원 매실액은 70g 정도만 계량해서 아낌없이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장과 청포묵의 양념과 같이 잘 어울려질 수 있도록 살짝만 뒤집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파를 슬라이스해서 자, 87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제가 탕파라고 하는데 국밥집에서 쓰는 파를 갖다가 탕파라고 합니다. 참고하십시오. 볶은 참깨예요. 자, 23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벌써부터 단짠단짠한 냄새가 자, 코끝을 찡하게 만드네요. 자, 여기에다가 김가루를 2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일반 김이 아니라 조미된 김, 자, 짭짤한 김 있죠? 자, 그 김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참기름을 23g 정도만 계량해서 자, 김없이 싹싹싹 긁어 넣어주시면 자, 청포묵 양념을 이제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골고루 양념을 섞어 주신 다음에요. 자, 접시에다가 맛있게 담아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나게 잘 나왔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포묵이 아주 그냥 탱글탱글하게 이 김가루와 이 양념의 조화가 양념이 아주 딱 잘 나왔습니다. 자, 가정집에서는 절반 정도나 3분의 1 정도 소량 계량하시면 되겠고요. 업소에서도 맛나게 정찬으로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은 자, 도토리묵 무침이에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